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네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네 말을 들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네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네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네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시더라. 이에 내가 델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 강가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칠 일을 지내니라.
우리 교회를 섬기는 어떤 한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아, 이분은 교회를 오기 위해서 하이웨이를 운전하고 오셔야 되는데요. 하루는 주일 아침이었습니다. 차를 몰고 교회로 오는데 그날따라 비가 내린 겁니다. 그런데 이 성도님이 차를 운전하다가 코너링을 하는데 갑자기 차가 확 돌아가면서 미끄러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가드레인을 들이받고 차는 옆길로 굴러 떨어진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 성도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차가 옆길로 미끄러져서 갈 때에 큰 나무 한 그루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조수석에 누군가가 타고 있었다면 그 나무로 인해서 엄청난 사고가 났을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 조수석에 아무도 타지 않아서 인명피해는 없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마침 지나가던 차가 이 광경을 보고 경찰에 신고해줘서 감사하게도 일들이 잘 처리가 됐는데요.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었다면 돌이킬 수 없는 대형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많은 성도님들이 걱정하면서 그분에게 물었던 질문이 어디 다친 곳은 없습니까? 성도님 괜찮으세요? 그래도 병원에 가서 검진은 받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등등의 질문이었습니다. 물론 저도 그 성도님께 다친 곳은 없는지 여쭤봤지요. 그런데 다행히도 약간의 타박상만 입었지 크게 다친 곳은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담임 목사로서 얼마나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했는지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좀 지나고 그때 일을 떠올리면서 마음의 여유가 생기다 보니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눈 기억이 있습니다. 성도님, 그래도 성도님이 타고 계셨던 차가 현대 산타페였네요. 진짜 안전하기는 안전한가 봅니다. 라고 말이죠. 만약에 어떤 사람이 탄 차가 큰 사고를 당했는데 누가 보더라도 인명피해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사고 난 운전자가 아무런 상처나 부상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여러분이 차를 살 때 그만큼 튼튼한 차를 또 안전한 차를 구입하고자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천이십 년 당시 최동석, 박지훈 아나운서 가족 네 명이 탄 차량이 어, 반대쪽에서 오는 이 점 오 톤이나 되는 큰 트럭과 이게 정면 충돌했던 사건이 기사화된 적이 있었습니다. 아, 당시 트럭 운전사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운전면허 취소일 정도의 음주운전을 한 거예요. 그런데 당시 사진을 보면요, 아나운서 부부가 탄 차량 앞부분이 완전히 종이짝처럼 찌그러진 모습을 사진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 교통사고로 두 부부와 아이들이 참변을 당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다행인 것은 네 가족 모두가 아무런 부상을 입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 사건이 기사화가 되고 난 이후로 네티즌들의 관심은 일가족 네 명의 안전보다는 도대체 이 가족이 탄 차량이 무슨 차이길래 이렇게 큰 트럭과 정면 충돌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부상이 없었는가, 여기에 관심이 쏠리기 시작을 한 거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때 부부가 탑승했던 차량이 이천이 년형 볼보 에스유브이 엑스씨 구십이라는 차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만 하더라도 한창 유행했던 말 중에 하나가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표현의 극치로서 가장 안전한 차량, 바로 이천이 년형 볼보를 선물해 주는 것이다 라고까지 할 정도였으니 이 차량이 얼마나 안전했는지를 감히 짐작할 수 있으시겠죠. 아니나 다를까 조사를 좀 보니까 십육 년간요, 이 차량 탑승한 사람들 중에 교통사고가 물론 나기도 했지만 이 교통사고로 생명을 잃었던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고 하는 조사 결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소위 이 세상에서 가장 튼튼하고 안전한 차를 만약 여러분이 타고 있다면 얼마나 그 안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또 평안함을 누리시겠습니까? 걱정이 없지요. 아니 이 점 오 톤하고 정면으로 충돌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친 곳이 한 군데도 없게 보호해 주었던 바로 그 차량인데 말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사고 나서 내가 다칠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차 안에 있는 이상 안전이 보장된다라고 하는 그 믿음 때문일 겁니다. 자, 이제 에스겔이 그발강가 포로 수용소에 있는 유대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어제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주일 큐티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에스겔 선지자에게 소명을 주시죠. 그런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에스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유대 백성들의 상태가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있는 상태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렇겠죠. 하나님 때문에 이런 수모와 수치를 한 몸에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자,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테니 잘 들어보십시오 라고 했다고 해서 그 말씀이 잘 들리기나 하겠습니까? 또 어떤 사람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나름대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헌금도 최선을 다해서 다 했는데 정작 하나님이 펼쳐 보여주시는 그 결론이 그발강가, 그것도 우리나라도 아닌 다른 타국에서 포로 수용소에서의 삶이라고 한다면 어찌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분노가 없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종류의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여러분, 에스겔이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무섭고 떨었겠습니까? 자칫 잘못 말했다간 그 자리에서 몽둥이 세례를 받고 생명이 끊어질 수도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자신의 말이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말도 스며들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그 두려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강단에 섰기는 섰지만 그래서 말씀을 전해야 하기는 하는데 문제는 내가 전한 설교를 그 누구도 듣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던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그것처럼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두려움과 괴로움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였습니다.
반대로 부족하지만 힘들게 준비한 그 말씀을 성도들과 함께 나눌 때에 성도들이 그 말씀을 마치 스폰지처럼 빨아들이는 모습을 이렇게 보잖아요. 얼마나 신이 나고 행복하고 즐거운지 모릅니다. 피곤함이요? 스트레스요? 어찌 말씀 전하는 그 기쁨과 행복을 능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에스겔의 상황은 정반대입니다. 이마가 굳어지고 마음이 시멘트처럼 굳어져서 그 어떤 말씀도 스며들어갈 공간이 전혀 없는 대상을 앞에 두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해야 하는 에스겔 선지자의 심정이 사실은 조금은 이해가 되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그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에스겔을 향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에스겔 너의 얼굴을 굳게 할 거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너의 이마를 더욱 단단히 굳세게 하겠다. 네 이마를 화석처럼 금강석처럼 굳게 했으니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얼굴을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혹시 어릴 때 돌까기 같은 게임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초등학교 때 친구들과 돌까기, 뭐 망까기 하면서 놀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 놀이를 하면서 가장 마지막 단계가 뭐냐면요, 내가 갖고 있는 돌과 친구가 가지고 있는 그 돌끼리 서로 부딪혀서 누구의 돌이 강한 돌인가를 판가름하는 것으로 끝나게 됩니다. 자, 지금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 내가 너의 이마를 화석같이 금강석같이 단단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부딪혀도 네 돌이 깨지지 않도록, 네가 깨지지 않도록 내가 강건하게 굳세게 해줄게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전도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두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사명, 복음 전파의 사명이 내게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모르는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불신, 교회에 대한 불신, 목회자들에 대한 불신, 성도들에 대한 불신이 오히려 내가 소유하고 있는 믿음보다 훨씬 더 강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 아닐까요? 그래서 아예 시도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괜히 전도한답시고 다가갔다가 불신자들과 부딪히면 내가 상처받고 내가 깨질 것 같은 두려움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다 주특기가 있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일빵빵 이런 주특기, 어떤 분들은 일삼일 주특기 등등 다양한 주특기를 받고 군복무를 하게 되죠. 참고로 저는 포병 출신이어서 그쪽에 주특기를 받아서 군복무를 했는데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주특기가 혹시 뭔지 아십니까? 바로 전도입니다. 복음 전파입니다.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사도 바울이 만난 사람이면 누구든지 상관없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사도 바울을 따라올 자가 없을 정도로 영혼구령에 완전히 올인했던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감옥에 수감될 때 처음에는 여러 명이 수감되어 있는 곳으로 사도 바울을 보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바울의 주특기는 상황과 형편에 따라 바뀌지가 않습니다. 감옥에 있을지라도 내가 만난 죄수들에게, 내가 만난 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 중에 많은 이들이 예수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됐지요. 그래서 나중에는요, 사도 바울을 옥에 가둘 때 독방에다가 가두게 됩니다. 아, 그랬더니 이번에는 그 감옥을 지키는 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두려운 것이 없는 겁니다. 자신의 믿음이 다른 이들의 불신보다 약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죄수와 간수들의 마음과 이마가 굳어 있더라도 하나님은 자신의 이마와 얼굴을 더 강한 금강석의 믿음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들의 불신과 내가 부딪혀도 내 믿음의 돌이 깨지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확신이 이미 사도 바울의 내면에 깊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도 마찬가지죠. 복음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삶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 여러분 보세요. 믿음을 지키고자 했던 스데반의 집사님은 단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스데반 집사님을 핍박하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은 무리 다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일 대 다수잖아요. 쉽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수호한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이 스데반 집사님을 끝까지 붙잡아 주십니다. 그의 믿음의 퇴보가 일어나지 않도록, 믿음의 순수함이 희석되지 않도록 그 마지막을 붙잡아 주십니다. 자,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이 끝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눈을 감지요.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지금 저 사람들은 자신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조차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 대목을 보실 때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이 무리들에게 졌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무리인 다수가 한 사람인 스데반에게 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정답은 핍박자들의 돌이 훨씬 더 강할 줄 알았는데 막상 돌까기를 하니까 핍박자 무리들이 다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안 믿는 남편, 안 믿는 아내, 믿지 않는 자녀가 두려우십니까? 내가 믿는 예수를 증거하고 나랑 같이 교회 가서 예배드리자라고 말을 건네는 그 자체가 혹시 두려우십니까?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불신이 나의 믿음보다 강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은 아니신지요? 이 부분에서 빠져나오는 길은 내가 단단해지는 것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내 마음이 자꾸 빼앗기고 세상 즐거움에 나의 에너지가 집중되는 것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세상보다 내가 강해야 합니다. 그래야 깨트리고 빠져나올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에스겔의 마음을 단단하게 해주신다고 하는데, 자, 그렇다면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의 두루마리를 주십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주시면서 자, 말씀을 읽어봐라. 자, 말씀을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 말씀의 두루마리를 받아서 먹고 그걸 배에다가 잘 간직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 두루마리의 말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주일 큐티 본문 말씀인 에스겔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그 내용이 애곡과 애가로 가득 차 있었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의 입장에서는요, 이게 위로와 회복의 말씀도 아닌 겁니다. 희망의 메시지도 아닙니다. 철저히 무너지고 파괴되었을 때 부르는 애가와 애곡의 내용입니다. 통곡하는 내용입니다. 무너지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이 순간 이 말씀을 듣고 다시금 주먹을 불끈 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일어날 수 있는 그 희망의 애찬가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에스겔 입장에서는요, 이 애가와 애곡으로 가득 차 있는 이 말씀의 두루마리를 먹으면 속에서 탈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먹어도 이 말씀을 내가 너무나 써서 이걸 내 속에 삼킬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막상 말씀을 받아 먹어보니까 어떻습니까? 그 말씀이 쓴 것이 아니라 꿀송이보다 더 달게 느껴지는 말씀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때야 에스겔 선지자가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 이 애곡과 애가의 말씀이 너무나 써서 못 먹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먹기에는 좀 거북하고 내 입맛에 맞지 않는 말씀들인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먹으라고 하시니까 순종하고 먹었더니 이렇게 말씀이 달 수 있구나. 야, 정말 신기하다. 그렇다면 이 말씀, 듣기 싫어하고 거북한 말씀, 이 말씀을 전하는 순간 나에게 돌팔매질을 할 수밖에 없는 분노로 가득 차 있는 이스라엘 백성 내 동족들 앞에서 이 말씀 이들도 먹어야 되겠구나. 비록 듣기 거북하고 우리의 죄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내가 듣기도 거북하고 먹으면 삼킬 수 없을 것만 같은 부담스러운 말씀이기는 하지만 이들도 먹어보면 알겠구나. 먹으면 진짜 달다는 것을 체험할 수 있겠구나. 이걸 에스겔 선지자가 깨달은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주신 마음과 얼굴을 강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말씀을 먹으십시오. 여러분 보실 때 이해가 되지 않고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말씀이라도 먹어본 사람만이 그 맛의 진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쓰고 떡떨해서 내뱉을 것 같은 말씀이어서 먹어볼 생각조차 하지 못한 분이 계신다면 한번 드셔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얼마나 달게 느껴지는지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그 경험, 그 말씀으로 회복되는 반전의 경험이 있어야 담대하게 외치며 선포할 수 있는 것이죠. 누가 듣던지 듣지 아니하든지 상관없이 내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그 힘은 애가와 애곡의 말씀을 먹어보고 그 맛이 진짜 써서 어, 더 이상 먹지 못할 것 같은 말씀이 야, 이렇게 꿀송이보다 달게 느껴지는 은혜가 있구나라는 것을 경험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매일매일 큐티 말씀을 정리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또 영상을 통해 함께 말씀을 나누는 분들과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오늘 이 순간까지 하루도 쉬지 않고 큐티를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이 모습, 그리고 저 또한 개인적으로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요. 제가 잠시 휴가차 한국, 한국을 방문했을 때였는데, 그때는 영상으로 큐티를 올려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아서 이제 우리 카톡 문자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 묵상을 정리했던 내용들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눈 적이 있습니다. 제가 특별히 뭐 세미나를 간다거나 아니면 선교지를 방문하거나 또 아니면 휴가를 가게 될 경우에 영상으로 올릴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카톡으로 우리 성도들과 말씀을 나누잖아요. 자, 그런데 어느 날 제 셀폰으로 예전에, 꽤 오래됐습니다. 예전에 제가 시카고에서 처음 사역할 때 함께 신앙생활 하셨던 한 집사님으로부터 전화가 온 겁니다. 그때는 제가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전화를 못 받고 대신에 급한 일이 있으시면 제가 연락을 드리겠다라고 인사차 문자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조금 후에 답장이 왔는데요. 내용이 이런 내용입니다. 아, 이분은 지금 시카고에서 다른 교회를 잘 섬기고 계시는 분이세요. 근데 그 답장 내용이, 목사님, 매일매일 올라오던 큐티 말씀이 며칠째 올라오지 않아서 궁금해서 연락드립니다. 혹시 어디 편찮으신 건 아니신지요? 그래서 제가 다시 답장을 드렸습니다. 어우, 성도님, 제가 지금 휴가차 한국에 잠시 나와 있어서 영상으로 말씀을 올려드리지 못하지만 괜찮으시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카톡으로 나눈 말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내용을 제가 그분에게도 보내드렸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 아니십니다. 그때 제가 느꼈던 것이 있어요. 아, 매일매일 말씀을 기다리고 갈급해 하시는 분이 계시는구나. 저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 어느 분이 매일 큐티 영상을 들으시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요, 그것과는 상관없이 제가 오늘도 힘들지만 큐티 말씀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려야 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매일매일 주시는 말씀이 애가의 내용, 회개의 내용, 내가 지은 죄를 지적하고 나를 돌아보게 하는 말씀이어서 때로는 나의 자존감을 내려놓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 말씀이 내게는 너무나 부담스럽고 받아들이기, 내가 씹어 넘기기에는 너무나 힘든 말씀이어도 내 입에 넣어준 그 말씀을 그대로 증거하는 것이 나의 사명이겠구나. 누가 듣던지 듣지 아니하든지 상관없이 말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신 우리 브릿지 가족 여러분, 그리고 영상으로 말씀을 묵상하시는 여러분, 아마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던 그분도 오늘 이 말씀을 아마 듣고 계실 거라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강건하게 단단하게 해주신답니다. 그러니 두려움에서 벗어나십시오. 걱정과 근심으로부터 벗어나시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를 단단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받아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잘 받아 먹으십시오. 가려들지 마시고 속에서 받지 않을 것 같아 아예 먹어볼 노력조차도 하지 않으시는 분이 아무도 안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드셔보세요. 쓸 것 같은데 정말 달답니다. 그 반전의 은혜를 오늘도 내일도 경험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 에스겔과 같은 주인공 되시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마음을 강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심령을 담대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우리로 하여금 주춤거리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단단하게 해주실 때에 그 말씀이 내 안에서 달게 느껴지는 이 삶의 반전이 말씀을 통해 경험되어지는 축복이 오늘 하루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